안녕하세요, 모아이센터입니다. 오늘은 흔한 트럼프카드로 할 수 있는 구전으로 전해지는 카드게임인 홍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스에서는 트럼프카드에 있는 조커카드 두 장을 모두 쓰지 않습니다. 홍스는 사 인용 게임이며 처음 카드를 뽑았을 때 A, O, 구, K가 나오면 내가 먼저, 나머지가 나오면 오른쪽 사람부터 받으며 반시계 방향 열세 장씩 받습니다. 처음 선은 삼 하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선은 삼 하트를 포함한 다양한 조합으로 카드를 낼 수 있고 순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낼 것이 없는 사람은 패스를 외치고 전원이 패스를 외치면 다음 턴으로 넘어갑니다. 숫자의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J, Q, K, A, E. 삼이 가장 작고 이가 가장 큽니다. 첫 번째로 설명한 조합은 한자리 조합입니다. 앞 사람이 낸 숫자보다 큰 숫자를 내야 하며 후에 나올 트리플 이상의 카드가 아니면 한자리 카드로밖에 막을 수가 없습니다. 패스를 외쳤다면 다음 턴으로 넘어가며 가장 센 카드를 낸 사람이 다음 선의 선이 됩니다. 영상에서는 K가 가장 센 카드였기 때문에 K를 낸 사람이 다음 턴의 선이 됩니다. 다음은 두 자리 조합, one pair 조합입니다. 같은 숫자를 가진 카드를 냈다면 다음 사람도 역시 두 자리에 더 높은 숫자의 카드를 내야 합니다. One pair 조합 역시 후에 나올 트리플 이상의 카드가 아니면 두 자리 조합으로만 상대해야 합니다. 한 자리 조합은 두 자리 조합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또한 두 자리 조합은 연속된 다른 두 장의 숫자의 카드를 낼 수 없고 같은 숫자의 카드를 두 장 내야만 합니다. 다음은 스트레이트입니다. 세 자리 이상의 연속된 카드를 내는 것으로 이것을 막으려면 숫자의 합이 더 큰 같은 자리의 카드를 내야 합니다. 네 자리의 스트레이트를 막을 수 있는 건 더 큰 수의 네 자리의 스트레이트입니다. 스트레이트 조합은 이를 포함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삼, 사, 오, 육을 잡을 수 있는 Q, K, E 조합은 숫자상으로는 가능하나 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스트레이트 조합은 삼, 삼, 사, 사, 오, 오 등의 숫자 조합이며 이것을 잡으려면 더 큰 숫자의 더블 스트레이트 조합을 내야 합니다.
다음은 트리플입니다. 숫자가 같은 세 장의 카드를 의미하며 한 자리, 두 자리, 스트레이트의 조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작은 수의 트리플은 더 큰 수의 트리플로 막을 수 있습니다. 두 자리 조합은 트리플로 잡을 수 있습니다. 한 자리 조합 또한 트리플로 잡을 수 있습니다. 트리플은 숫자가 클수록 강력하나 모든 트리플은 사, 사, A에 잡힙니다. 같은 숫자의 카드 네 장의 조합인 포카드 조합은 앞선 모든 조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 자릿수 조합을 포카드로 막을 수 있고 두 자리 조합 또한 포카드로 막을 수 있습니다. 트리플 조합 또한 포카드로 막을 수 있습니다. 사, 사, A, 사사끼 조합 또한 포카드로 막을 수 있습니다. 포카드 조합은 더 큰 숫자의 포카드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최강의 카드인 붉은색 십 카드 두 장, 홍스로 잡을 수 있습니다. 홍스 카드는 최강의 카드입니다. 그러나 홍스 카드는 검은색 십 카드 두 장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검정 십 카드 두 장은 홍스가 아니면 단순한 one pair 카드로밖에 쓰지 않습니다. 홍스라는 게임에는 턴을 뺏어와 다음 턴으로 넘어가게 하는 룰이 있습니다. 바로 차와 꼬리입니다. 만약 한 자리 카드가 나왔을 때 해당 숫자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차를 외치며 카드 두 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다음 턴으로 넘어가며 차를 외친 사람은 다음 턴에 선이 됩니다. 또한 해당 숫자의 마지막 한 장의 카드를 가진 사람은 꼬리를 외치며 차의 뒤에 카드를 낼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 턴으로 넘어가며 차를 외친 사람에게서 선을 뺏을 수 있습니다. 차나 꼬리는 선택사항이므로 반드시 외치지 않아도 페널티는 없습니다. 단 두 자리 카드를 냈을 경우 남은 두 장의 카드로 차를 외칠 수 없으며 차는 반드시 한 자리 카드가 나왔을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이 나왔을 경우에는 꼬리를 사용할 수 없으며 꼬리는 반드시 한 자리 차, 꼬리 순서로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이트 카드에도 차와 꼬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 사, 오의 스트레이트 카드가 나왔다면 차를 외치며 삼, 삼, 사, 사, 오, 오 카드를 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남은 삼, 사, 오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꼬리 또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홍스는 팀전입니다. 카드를 나누어 받았을 때 십 다이아와 십 하트를 가진 사람이 한 팀이 되며 빨간 십을 가지지 않는 사람은 나와! 를 외치고 빨간 십을 가진 사람은 친구 찾아요를 외쳐 팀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홍스 카드를 모두 가지고 있다면 일 대 삼의 싸움이 됩니다.
참조표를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자리, 두 자리, 스트레이트 카드는 같은 조합의 조합으로만 막을 수 있으며 독립적으로 작용합니다. 트리플과 사사끼, 포카드, 그리고 홍스는 순서대로 강력하며 이 카드들은 한 자리, 두 자리, 스트레이트 조합 또한 모두 막을 수 있습니다. 홍스는 검정색 십이 장으로만 막을 수 있습니다. 검정 십이 장은 평소 두 자리 조합으로만 사용되나 홍스만은 잡을 수 있는 카드가 됩니다. 트럼프 카드로 할 수 있는 사 인용 세미팀전 게임인 홍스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전으로 전해지는 게임인 만큼 다양한 변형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